뭐야? 이거 인트로였어? 그지? 자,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그렇죠. 아, 진짜 멍청이. 능력치 증가를 안 썼잖아. 이거 썼으면 아까 깼습니다. 자, 지금부터 딜러 신경 하나도 안 쓸 거예요. 하고 튀어줍시다. 아, 좋았어. 아주 좋았어. 절대 안 죽어. 겁나 빨라. 와, 거의 그냥. 와, 우사인 볼트. 아, 잠깐만. 오, 살았습니다. 아, 진짜 빨라. 우와. 하하하. 이게 바로 이속의 힘인가. 오. 오, 이 아저씨. 너무, 너무, 너무 빨라요, 아저씨. 아, 선생님, 지금 맞으면은 끝나요? 아, 능력치 30% 좋네요. 아, 예상치 못한 변수만 없으면 돼요. 저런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응축포를 저한테 발사하는 그런 게 없으면 되죠. 아, 망했다, 이거! 살았네? 나이스. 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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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게놈 그냥, 따돌리기만 하면 깰 수 있습니다. 이속만 늘리세요. 장비에 이속을 박으세요. 이속을 박으시고 그냥 튀세요. 게놈이 따라잡았다? 그냥 운이 없는 거예요. 아! 괜찮아요. 게놈이 절 죽였잖아요? 괜찮아요. 아직 이동식이 있어요. 얘 주인공이에요. 주인공 절대 안 죽어요. 살려주세요, 제발. 아, 살려줘! 제발 살려줘! 어디야, 어디야? 그? 아, 살려줘! 야, 왜 이렇게 세? 잠깐만, 왜 이렇게 커져요? 왜 이렇게 커져요, 얘? 무서워. 잠깐만, 뭐야? 으악, 잠깐만, 이게 왜 이렇게 커져? 오, 안 돼! 데스다, 데스, 데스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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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스사이드. 얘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려? 그렇지. 아, 얘는 살아도 돼요. 왜냐면은 데스사이드의 모든 것은 소환수이기 때문에! 아, 축포! 좋아, 살았다. 잠깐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하. 아, 잘할게요, 잘할게요, 잘할게요. 우와, 깼다.
이렇게 깨시면 됩니다. 와, 진짜 힘들다. 게놈은 맞서 싸우지 마세요. 와, 얘 못 이겨요. 그냥 얘는 저는 약자예요. <laughs> 게놈은 강자고 도망만 치세요 그냥. 끝.